아이고 친구 안녕하신가? 오늘 내가 자네한테 들려줄 얘기는 바로 그 소금물 가글에 관한 거야. 이게 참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알고 보면 우리 몸에 참 좋은 습관이라는 겨. 우선 소금물이 왜 좋은지부터 내 이야기 들어볼 터. 소금물은 우리 몸속 물이랑 비슷한 영 점 구 퍼센트 농도를 갖고 있다는 겨. 입안 점막의 붓기를 빼주고 염증 물질도 씻어내 준다는 거 아녀. 이게 말여 다 과학적으로도 맞는 말이라자녀. 감기나 목 아픈 거 초기에 소금물 가글 해주면 좋다 카는 전문가들도 많은 거 알자녀. 그리고 입안이 세균 천지인데 소금물이 그 세균들 활동을 막아주고 충치도 안 생기게 해주는 거요. 치과 의사들도 입을 모아 그러는디 입안의 산도를 맞춰주는 게 충치 예방에 그리 좋다 안 하나. 요즘 우리 친구 사이에 임플란트 안 한 친구들이 얼마 없자녀. 나이 들면 침샘 기능이 떨어져서 입이 잘 마르고 세균에 더 취약해지는데 소금물 가글이 그걸 막아주는 거야. 아침 저녁으로 두 번씩만 해줘도 입안이 개운하고 감기도 잘 안 걸린다니께. 근디 소금물 타는 것도 요령이 필요한겨. 물 한 컵에 소금 반 티스푼 정도만 따뜻한 물에 잘 녹여서 써야 혀. 너무 짜면 오히려 입안이 더 마르고 너무 싱거우면 효과가 없지 않겠는가. 요즘은 생리식염수로 가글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약국에서 파는 거 써야 혀. 마트나 인터넷에서 파는 건 보존제가 들어서 입안에 쓰기엔 안 맞다 허자녀. 그리고 타이밍도 중요하다는겨. 아침 기상하자마자랑 자기 전에 해주는 게 제일이라는겨. 아침엔 밤새 입안에 생긴 세균을 씻어내야 하고 자기 전엔 밤새 세균 번식을 막아주는 거야. 내가 이렇게 얘기해도 처음엔 귀찮아서 잘 안 하게 될 거야. 그러니까 일단 자기 전에 한 번씩만 해보다가 익숙해지면 아침에도 한 번 더 해보게나. 마지막으로 소금도 절대 아무거나 쓰지 말고 천일염이나 히말라야 핑크솔트 같은 거 쓰면 더 좋다는겨. 정제 소금도 괜찮긴 하지만 소금도 첨가물 많은 건 피하는 것이 좋은 거야. 이래저래 얘기였지만 결국 소금물 가글이 우리 몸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거야. 자네도 오늘부터 한번 실천해보게나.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야 하지 않겠는가. 그럼 다음에 또 보세.